안녕하세요 여러분, 김폼폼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오늘 대구 워터밤에 갈 거예요. 요즘 막 인싸축제라고 난리잖아요. 저는 대구에 살아서 몇 달 전에 대구 워터밤을 예매해뒀었는데 드디어 오늘 워터밤에 갑니다. AOMG랑 힙합 가수들도 많이 온다 그러고 현아랑 그리고 DJ들도 온다고 해가지고 어제 나름 노래 벼락치기를 하긴 했는데 과연 제가 잘 즐기고 올 수 있을지. 물총도 커다란 걸로 사놨거든요. 가서 공격을 잘 하고 올 수 있을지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제 준비물이에요. 엄청난 크기의 물총. <laughs> 물총. 에디 물총. 진짜. <laughs> 저희가 다 죽여버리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오늘은 삼각대가 지금 더듬이가 두 개 나와요. 여러분, 저 다이소 삼각대를 써가지고 좀 뚱뚱하게 나오는 점 양해 부탁드려요. <laughs> 그럼 이만 안녕. 너무 더워.
두근두근거려.
너무 더워. 날씨가 겁나 뜨겁습니다, 여러분. 워터밤! 이러지 마세요. 여러분, 이 귀여운 물총은 진솔이가 구매해왔어요. 여기 양동이도 있어요.
물만 쏘지 말고 먹을 것도 좀 쏴봐. 마이크 맥시멈 감사합니다. 아직 끝이 아니야. 이게 다가 아니야.
까먹었어.
맛있겠다. 와, 진짜 맛있겠다. 아, 잘 먹겠습니다. 핫하게 놀려면 핫소스 먹어야 돼. 나 그냥 이거 먹어. <laughs> 아, 맛있겠다.
다음번에 올 때는 아예 중무장 해가지고 응.
촬영 안 하고?
그냥 탈 같은 거 쓰고.
맛있겠다. 지릴 것 같아. 짠! 짠!
어?
저 노래는 알잖아. 어? 다 뛰어간다. 노래 뭐지? 아,
분봉 아니야, 분봉?
어?
김하온 노래 아니야?
김하온 노래인데?
그러니까 김하온 온 거 아니야?
어? 이거?
같이 부르면 더 재밌잖아요, 맞죠? 내 모습이 베이비. 아니, 알았어, 잠깐만. 몸에 쏘고 얼굴에 쏘지 마. 잘 나가서 그래. 연습해볼까요? 네! 이게 다 내가 잘 나가서 그렇지 뭐, 내가 예뻐서 그렇지 뭐, 다 부러워서 그래요.
버블 버블 버블.
너에게 날 바라지 마. 잘한다. 나에게도 바라지 마.
얼굴 봐.
Put your ear in the signs up.
마지막 헤드라이너입니다. 소개합니다.
랩을 못하겠어요, 진짜로. 이렇게 저 이제 마지막 곡 하고
여러분, 저희는 지하철도 끊기고 택시도 안 잡혀서 걸어서 가게 생겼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 저는 휴대폰도 꺼졌어요. 진짜 이만.
여보세요?
여러분, 저희 지금 1시간 만에 택시를 잡았어요.
네.
저희 집에 못 갈 뻔했는데.
네네.
제발.
아, 네네, 괜찮아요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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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네, 감사합니다.
저희 지금 여기 집에 못 가고 있는 사람들이 진짜 가득합니다.
여러분, 유선이가 신발 찢어져서 비닐을 신고 다니길래 신발도 만들어줬어요. 저희는 배터리가 없고 지금 사물함도 다쳤지만 한신을 먹으러 갈 겁니다. 유선아, 네가 배터리. 아, 목이 너무 말라. 여러분, 여기서도 폰 충전을 안 해준대요. 이거 먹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처음 먹어봐요. 맛있겠다.